가수원동, 관저 일, 이동, 기성동, 도안동 지역구 출신 정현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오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농어촌 지역경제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농어촌 정비법 시행규칙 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오월 정부는 코로나십구 심각 경보를 경계로 하향하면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삼 년 사 개월 만에 우리는 다시금 일상을 찾게 되었습니다. 엔데믹 이후 첫 여름 휴가철을 맞이하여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는 관광객 유치 활동과 함께 지역 내 불법 숙박 영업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불법 숙박 영업은 행정청의 관리 감독 사각지대에 있어 이용객의 안전을 확보할 수 없고 인근 주민과 적법한 숙박 영업자에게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법에 주어진 행정 권한의 발동은 공익에 부합할 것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관광 트렌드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 채 현실과 괴리감을 띠는 법령상의 기준을 고수한다면 관광산업을 움츠러뜨리고 불법을 양산하는 결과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농어촌 민박입니다. 농어촌 민박업을 영위할 수 있는 시설은 농어촌 지역과 준농어촌 지역의 주민이 소유 및 거주하고 있는 단독, 다가구 주택으로 그 규모는 주택 연면적 이백삼십 평방미터 미만으로 농어촌 정비법 시행규칙 별표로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를 평 단위로 환산한다면 칠십 평이 조금 안 되는 주택만 농어촌 민박업을 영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욱이 이와 같은 기준인 주택 연면적의 산정 방식도 문제입니다. 농어촌 주민이 실제 거주하여 민박용 객실로 제공되지 않는 주거 공간도 약 칠십 평인 연면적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즉 일반 숙박업과는 달리 농어촌 민박은 실제 영업에 이용되지 않는 공간까지도 상업용 공간으로 산정되고 있습니다. 농어촌 민박은 농가의 부가소득 보전 및 농촌관광 활성화의 목적으로 공중위생관리법이 아닌 농어촌 정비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정비법 제팔십일 조에는 농림축산부 식품장관이 농어촌 지역과 준농어촌 지역의 자연경관 보존과 농어촌의 소득 증대를 위해 농어촌 관광휴양사업을 육성할 수 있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관광휴양사업 중 하나인 농어촌 민박의 규모는 주택 연면적 백오십 평방미터 미만에서 이백삼십 평방미터 미만으로 이천팔 년 개정된 이래 십오 년간 같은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법 규범이 사회, 경제적 변화를 반영하지 못한 채 십오 년이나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사회적 변화 일례로 코로나십구는 관광 트렌드를 변화시켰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이공이삼 이공이오 관광 트렌드 분석 및 전망 발표 보고서에 따르면 재택근무와 디지털 기술 향상은 일과 방학의 합성어인 워케이션이라는 여행시장을 만들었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사회적 고립감과 우울증은 자연치유라는 테마, 여행 테마를 시골에서 한 달 살기, 숲캉스 등으로 다변화시켰습니다.
이는 지방행정인허가 데이터 개방 포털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국에 영업 중인 등록된 농어촌 민박은 총 삼만 이천사백육십이 개, 그중 이천이십 년 칠월 사회적 거리두기 본격 시행 후 등록된 농어촌 민박이 만 이백칠십육 개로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약 사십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 같은 변화를 반영하지 못한 법 규범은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긴커녕 불합리한 규제로 작용하고 결국 미신고 농어촌 민박을 증가시켜 불법적 행태만을 양산, 양산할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변화된 관광 수요에 맞춘 적시규제 완화로 농어촌 지역경제 및 농어촌 관광 활성화를 위한 농어촌 민박업이 그 취지를 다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농어촌 정비법 시행규칙 개정을 건의드립니다. 하나, 개발이 제한된 농어촌 주민이 부가소득을 창출할 수, 창출할 실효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청년들이 농어촌 지역에서 관광업을 기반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주택 연면적 이백삼십 평방미터 미만인 농어촌 민박업의 규모를 보다 확대하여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농어촌 민박업의 규모로서 주택 연면적 산정 시 농어촌 주민의 실거, 실주거 공간을 제외하고 민박용 객실로 제공된 면적만을 산정하여 적용될 수 있도록 산정 방식에 관한 규정을 신설하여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군은 자연을 보존하고 산림 생태원을 활용한 관광자원 발굴을 위해 갑천 노릇벌 일원에 최대 백만 평방미터에 이르는 국가정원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관광 수요만큼 농어촌 민박도 증가할 것이 예견됩니다. 규제 완화를 통하여 농어촌 지역경제 및 농어촌 관광 활성화를 이루고 미신고 농어촌 민박을 양성화하여 행정청의 감독 관리하에 이용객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본 건의에 대한 숙의와 적극적인 검토를 강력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농어촌 지역경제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농어촌 정비법 시행규칙 개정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